아이들과 물놀이 자주 가시죠? 그런데 아이들의 안전도 지키면서 재미있게 놀 수 있는 공기주입식 기구가 있어서 요즘 화제라고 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무더운 여름, 더위를 잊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물놀이. 하지만 물놀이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는데, 이에 안전교육도 배우면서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기주입식 기구를 개발해 화제다. 어떤 제품인지 히트인에서 만나봤다. 공기주입식 기구로 놀고 안전사고에도 대비하자. 세월호 참사 이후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커지면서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수상 안전교육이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비행기, 크루즈 모형의 에어 구조물을 만들어 수륙 양용 안전교육을 진행해 화제인 곳이 있다. 그 현장으로 제작진이 직접 찾아가 봤다.
저희 회사는 레저문화 시설들을 안전함과 동시에 교육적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여 다양한 체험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보다 재미있고 새로운 레저 시설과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인솔자의 지시에 따라 계단에 매달려 있는 로프를 이용해 에어 구조물에 탑승 후 한 명씩 차례대로 슬라이드를 타고 내려오는 아이들. 이곳에서 제작한 비행기 크루즈 모형의 에어 구조물은 한 번의 공기 주입으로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하고 PVC 타포린과 신소재 TPU를 이용해 방수성 또한 탁월하다. 게다가 실내가 아닌 외부에서도 늘어지거나 쉽게 찢어지지 않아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교육을 배울 수 있다는데.
이런 비행기나 크루즈 모형을 가지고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훈련시키는 것이 한 번만 교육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의 근육과 모든 세포 하나하나가 아이들의 기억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실제적인 재난 상황에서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이번에는 심폐소생술 교육이 한창. 인공호흡부터 가슴 압박까지 차근차근 따라 배우는데, 이러한 체험을 통해 강이나 바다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다고 한다.
세월호 사건 이후에 물놀이 안전사고의 많은 예방을 하기 위하여 이러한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특히 어린이들한테는 물놀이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기 위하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평상시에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 이런 거에 안전을 위하여 그런 모든 조치를 하기 위해서 이런 안전교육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한편 수영장에 꼭 빠져서는 안 되는 아이들의 재미 요소 중 하나인 놀이기구. 이곳에서는 원숭이, 거북이, 코끼리 등 귀여운 동물 모양을 모티브로 놀이기구를 제작했다는데, 동물 모양으로 아이들에게 친숙함과 호기심을 이끌어 성장기 아이들의 체력 증진을 향상시켜준다고 한다.
트램폴린, 드롭점프 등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코끼리 모양의 복합 놀이기구가 인기입니다. 이 기구는 슬라이드, 암벽타기, 구름사다리 등 다양한 놀이기구가 한데 어우러져 있어 아이들이 참 좋아합니다.
이곳의 또 다른 인기 제품인 투명 보트. 내구성과 탄력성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바닥 전체가 투명해 편안하게 앉아서 바닷속을 감상할 수 있어 물이 깨끗한 동남아에 수출 계획 중이라고 한다.
저희 투명 보트는 기존에 존재하는 일명 투명 카약의 보관 및 휴대와 내구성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 소재인 TPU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공기의 주입과 흡입을 통해 보관과 휴대가 용이하고 소재 특성상 내구성이 강해 충격에 의한 파손이 적고 기존 투명 카약보다 가볍습니다.
이 외에도 공기주입식으로 설치와 해제가 간단해 산이나 바다 등 어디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에어 텐트도 함께 주목받고 있다.
기존의 에어텐트는 송풍기 바람을 계속 주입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소음이 있는 반면에 저희가 개발한 에어텐트는 공기를 5분 정도만 주입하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이동할 때 편리하고요. 내구성도 아주 튼튼합니다.
수납 공간과 30여 가지의 다양한 색상으로 맞춤 제작이 가능한 에어텐트. 이중 모기장으로 벌레나 모기 걱정이 없고 방수 재질로 제작해 자외선 차단은 물론 방수와 방풍 기능이 좋으며 방염 처리가 되어 있어 화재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다고 한다. 또 공기순환 통로를 만들어 결로 현상을 최소화하고 천정이 투명하기 때문에 밤에 쏟아지는 별빛을 감상하며 분위기를 자아낼 수 있단다.
일단요, 텐트가 너무 간편합니다. 그래서 한 5분 정도면 다 쳐지는 것 같더라고요. 공기층이 있어서 그런지 안에 들어가면 굉장히 포근하고요. 또 다 텐트가 사방으로 커튼이 쳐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커튼을 치면 하늘도 볼 수 있고 양옆도 볼 수 있고 밤에 별도 볼 수 있고 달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늑하면서 또 다시 커튼도 달려 있어서 프라이버시도 존중해주는, 그런 정말 그런 이상적인, 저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텐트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이와 물놀이를 안전하게 하고 싶다면, 가족들과 즐거운 캠핑을 하고 싶다면 이곳의 공기주입식 기구와 에어텐트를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
에어텐트와 투명보트 같이 수상, 해양, 지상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에어 구조물 업계에서 세계 1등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 제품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